자, 먼저 2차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해봅시다. 대각선 1, 1, k 플러스 1, k 플러스 2가 있을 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네요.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k 더하기 1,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1이 되죠. 자, 그러면 x 더하기 k 더하기 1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k 더하기 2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었고, 그러면 x는 k 더하기 2, 여기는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 범위에 만족시키는 정수들을 다 합했더니 3이 되더라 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한번 해보는 겁니다. 가령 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가 k 더하기 2, k 더하기 2를 초록색 점, k 마이너스 2를 빨간 핑크색 점이라고 합시다. 자, 요 범위가 만들어졌다고 하면, 정수는 0인데 해의 합이 3이라 그랬으니까 안 되겠죠. 좀 더 가야 되겠네요. 좀 지워봅시다. K 더하기 2가 여기로 왔다고 쳐요. 여기다. k 더하기 2가 여기다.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가령 여기다. 자, 여기를 만족시키는 범위 봅시다. 했더니 해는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0, 1, 2 이렇게 되니까 2밖에 안 되네요. 그리고 우리가 처음부터 힌트를 하나 알 수 있는 것이 k가 양수이기 때문에 k 더하기 2라고 하는 값은 2보다는 커야 돼요. 이 초록색은 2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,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값은 마이너스 1보다는 더 왼쪽에 있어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 구간을 범위를 하나씩 하나씩 넓혀 가면서 문제를 풀어보는데, 자, 이제 이 부분이 여기로 갔다, 여기로 갔다고 가정을 하고, 그 다음 이 핑크색 부분이 여기에 그대로 있다. 이렇게 했을 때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요 범위를 만족시키는 정수는 3 있고요, 2 있고요, 1 있고요. 그런데 마이너스 1까지 있으니까 어떻게 되나요? 5가 되죠. 자, 이 핑크색이 그러면 한 칸 더 어떻게 해야 되겠죠? 자, 이제 거의 답이 완성이 되겠네요. 핑크색이, 초록색은 여기로 가면 되겠고요. 핑크색은 여기로 가야 되겠어요. 자, 요 범위 안에서는 우리가 정수의 해들이 3, 2, 1, 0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다 지워져서 해의 합이 3이 되겠죠. 자, 여기를 만족시켜주는 값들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 미만, 마이너스 3 등호 붙어도 됩니다. 그 다음 k 더하기 2가 3은 초과해야 됩니다. 그리고 4는 등호가 붙어도 됩니다. 이 등호가 붙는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확인하시고, 자, 그랬을 때 여기를 풀고 여기를 풀었을 때의 k의 범위를 구해주면 답이 완성되겠습니다.